이번 이야기는 실화 할머니. 저는 가위를 눌리면 꼭 안 좋은 일이 일어나곤 합니다. 제가 가장 처음 기억하는 가위는 초등학교 3학년 때인가 2학년 때입니다. 많은 분들이 의아해했을 수도 있지만 15년 이상 지났지만 아직까지 그 꿈은 생생하게 기억이 납니다. 이런 것에 이야기 글을 쓰는 것조차도 처음입니다. 픽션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겪은 거니까 뭐. 초등학교 2학년 때 당시 저희 동네는 가지도 살고 겨울에는 송사리도 사는 곳이었습니다. 항상 친구들과 모여서 놀고 뱀 잡고 그러면서 놀았습니다. 그 당시 여름방학 때라 늦게까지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. 저희 집은 맞벌이 가정이라 집에 부모님이 거의 아침에 나가셔서 저밖에 없었습니다. 잠을 자고 있는데 지금에서야 안 거지만 가위를 느낄 때 들려오는 소리, 뭐 개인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바람소리 같은 소리가 났습니다. 그리고 그런 소리가 들리더니 할머니 목소리 같은 소리가 났습니다.
아가야, 그러지 마라. 아가야, 그러지 마라.
어떤 할머니의 목소리였는데 저희 외가 친가 모두 다 살아계셨습니다. 그러더니 백발에 쪽머리를 친 할머니가 제 머리맡에 쭈그려 앉아서 계속 그러십니다.
아가야, 니 그러지 마라. 니 그러면 안 된다.
엄청 무서웠고 도망을 가고 싶었지만 손도 안 움직이고 발도 안 움직이고 눈도 안 떠지고 차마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. 그 당시에는 가위가 무엇인지도 모르는 상황이었고 그렇게 몇 분이 있다가 할머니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.
아가야, 이 할매 갈 테니까 니 그러지 마라.
그러곤 가위가 풀려서 저는 너무 무서워 친구들한테 전화해서 게임기 시켜줄 테니까 빨리 오라고 했습니다. 친구들이 오고 같이 놀다가 친구들이 말했죠. 야! 나가서 축구하거나 개구리나 잡으러 가자. 뭔 개구리야. 텔레비도 못 봤냐? 개구리 소년. 엄마가 위험해서 나가지 말래. 산속 말고 논 쪽에 진짜 물고기도 사는 곳 알아냈어. 그래? 한번 가볼까? 논에 개구리가 진짜 많은데 저희는 윗동네로 자전거 타고 올라가서 논으로 갔습니다. 친구 A가 안내를 했는데 논 안에 약 3m가량의 지름의 깊은 웅덩이가 있었습니다.
정말 깊었고 거기에는 저희가 애초에 계획하던 개구리 말고도 송사리, 올챙이 등 엄청 많은 것들이 보였습니다. 그렇게 잠자리채로 물고기를 잡는데 잠자리채가 웅덩이 안에 걸려버렸습니다. 저는 친구에게 말했죠. 야, 에이야, 니구 잠자리채 안 빠져. 줘봐, 내가 해볼게. 그렇게 엎드려서 잠자리채를 빼다가 친구는 갑자기 웅덩이 속으로 풍덩하고 빨려 들어갔습니다. 저랑 다른 친구는 너무 놀라 꺼내려고 했는데 친구가 웅덩이 안으로 아예 들어가서 안 나오는 것입니다. 저는 울면서 동네 어른한테 알리려고 뛰어갔습니다. 아저씨! 살려주세요! 아저씨! 살려주세요! 다행히 일하시던 분이 계셔서 아저씨가 이야기했습니다. 무슨 일이니 꼬마야? 지금 제 친구 물에 빠져서 나오지 않아요. 뭐? 어디서? 그리로 안내! 아저씨와 같이 웅덩이에 갔는데 아직도 친구는 안 보였고 아저씨는 119에 신고를 하시러 집으로 다시 갔습니다. 그리고 119가 왔고 친구는 웅덩이 안에서 나뭇가지 같은 것에 걸려 나오질 못했습니다. 그리고 하늘나라로 갔죠. 저는 엄청 많이 울고 또 울었습니다. 그러다가 그 일이 있고 며칠 후에 다시 또 가위에 눌렸습니다. 친구가 그렇게 떠나고 며칠간 엄마와 함께 자고 있는데 할머니가 또 찾아왔습니다. 정말 성난 목소리로 저에게 말을 했죠.
할매가 그러지 말랬지? 에이, 니 때문에 그런 기다.
이러면서 제 옆에 누워서 계속 말을 반복하셨습니다. 저는 또 잠에서 깨어나 엄청 울고 엄마에게 자초지종을 설명했더니 엄마가 병원에 가보자고 해서 병원을 며칠 다녔습니다. 중요한 건 이 할매가 아직도 꿈에 나올 때가 있고 안 좋은 일이 여전히 발생하고 있습니다.